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나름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어떤 것을 먹을 거냐면요, 오늘은 이제 날씨도 좀 따뜻해지는 것 같고 겨울이 슬슬 끝나가는 것 같더라고요. 봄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겨울하면은 또 어묵 아니겠습니까? 제가 작년 겨울에는 어묵 털기를 하였는데 이번 겨울에는 어묵 털기를 하지 않은 것 같아서 어묵 먹으러 갈 거예요. 오늘은 어묵을 실컷 먹으러 가시죠.
뭐, 뭐 하시게?
어, 저희 어묵 좀 많이 먹으려고요.
망했다. 아, 아, 그러지.
어묵 그러면 한 오십 개만.
잡수는 거?
네, 오십 개. 여기서 먹고 갈게요.
포장이세. 아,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떡볶이 일 인분이랑 계란 두 개.
어. 어. 저기, 저기, 요렇게 주문을 하셔야 돼.
네. 아, 네.
오뎅은 어떻게, 오십 개 먹는다고?
네, 오십 개요.
몇 사람인데?
둘, 혼자?
둘이서.
혼자?
<laughs> 혼자.
혼자. 네.
<laughs> 그만큼 많이 이었는데, 다, 다 먹는다는 소리지.
아, 네네네. 다 먹을게요. 네, 안에서 먹고 갈게요.
예, 예, 알겠습니다.
튀김.
먹방하는 거 아니야?
맞아요. 그지?
먹방?
네, 그러면 저희 어묵 오십 개랑 떡볶이 반이랑 계란튀김 두 개 이렇게 할게요.
<laughs> 어.
일단은 여러분, 지금 겨울이 가기 전에 어묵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어묵을 좀 시켜보았어요. 원래 마감 때 다 털 계획이었으나 어묵이 몇 개 안 남아있었는데 그래서 그거 어떡하지 했더니 다시 넣어가지고 주시더라고요. 음,
밥은
이게 몇 개지? 삼십 개?
언니 단무지 주세요. 다 가져가. 다 있어요. 어. 김치는요? 김치 조금 주세요.
음, 확실히 어묵은 퍼진 것도 매력이 있는데 안 퍼진 것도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어묵 안 주시는 건가? 어묵 세 개 순삭이다. 이거 진짜 그 포장마차 같은데 앞에 서가지고 먹으면은 한 다섯 개는 순삭이거든요. 음.
어, 그래.
어묵이 더 안 나와가지고 왜 안 나오나 했더니 다 떨어져가지고 뒤에 창고에서 가지고 오셨어요.
열 개 반은 가야지. 여기 물이 여기 있어.
음.
이건 식으니까 저기 여기. 어, 고, 고기다 빼면 돼. 물 까서 빼가지고.
열 개만 일단 더
와, 여기 어묵 국물 진짜 맛있다.
사장님이 빨리 어묵 삶으래.
<laughs> 빨리 어묵 천천히 드셔도 돼요. 이거 치워줘, 그러면. 여섯 개밖에 안 먹었어. 그릇도 크다. 응. 어이, 어이. 카메라 조정하다가 먹던 거 놓쳤는데 이건가?
아, 아, 삶은 계란도 있어. 아니, 그냥 아무거나 넣어도 돼. 그러면 고구마 하지 마.
음, 이거였네.
튀김 하나 아무거나 넣으면 돼.
그러니까 한 개를 조금 밀어넣고 떡볶이 소스 이렇게. 음, 떡볶이 소스가 살짝 매콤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언니 먹고 나중에 언니가 먹은 개수만 말해주라. 음. 안 익었어. 안 익었어, 안 익었어. 이제 열하나. 오늘 약간 푹 익은 어묵은 못 먹을 것 같아요. 음. 와. 떡볶이 소스가 약간 요즘 입맛에 되게 맛있는 떡볶이 있잖아요. 진짜 양이 이게. 여기 어묵 국물은 그런 느낌 알아요? 음, 진짜 그 분식집 어묵 국물 말고 김밥 먹을 때 우리 국물 줄 때 막 그런 약간 그 미미한 차이 있는데 김밥 어묵 국물이랑 어묵이 담겨있는 어묵 국물이랑 살짝 다른?
좀 퍼줘야죠. 음. 요거 살짝 퍼진 느낌인데. 음.
삼백이십구 번 분식 나왔습니다.
아, 떡볶이는 내가 줬구나. 요거만 가져가면 되겠네. 아, 두 개였어?
이거 안 무거워.
아, 하나 더 줄게.
그냥.
아이고, 참. 아니, 오뎅 오십씩 하려고 오뎅 끓이다가 참.
<laughs> 음. 예전에 부산 서면의 시장에서 어묵 먹었던 이후로 어묵 처음 먹는 것 같은데요? 일 년 만에 먹는 느낌?
벌써 다 먹었네. 더 줄까? 열 개를 어떻게 고기 다 줘?
어! 네, 네. 지금 여기 마감이 이십오 분 만에. <laughs> 네, 네, 야. 이십오 분밖에 안 남아가지고요. 아, 감사합니다.
자, 이제 다 나왔습니다.
네. 아, 어묵 진짜 맛있다. 이거를 다시 가지고 오겠어. 옆에 줄게요. 아, 떡볶이 소스 진짜, 진짜 맛있다. 소스 올렸어. 예. 이 새벽 네 시가 다 돼가는 시간에 어묵을 먹고 있다니. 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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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스무 개? 좀 넘게 남았어요. 스물한 개? 이 정도? 떨어질 것 같아서 여기 넣어야겠다. 이렇게 넣을게요.
휴가를 한 달에 삼 일씩 주는 거야.
음.
퇴근 주말 외출 외박만 대신에 휴가를 한 달에 삼 일씩.
주말에 그랬으니까. 주말에
확실히 요즘 나이가 들다 보니까 많이 못 먹어요.
근데 이제 빡치지. 필요 없지. 그거 한 달에 다섯 개니까 그만둘 필요 없지. 차라리 주말에만 나가도 한 달에 몇 삼 일씩 나올 수 있는 건데.
어, 근데 그 정신이
응? 내가 지원할 때 그게 지피 지오피를 십칠 사단 걸리기 전에 처음에 지원한 게 있는데 그게 걸렸어.
제가 이제 스물여덟이기 때문에.
비주피 아니고 십칠 사단이 걸렸는데 적적 그 거기 기준에 죽기만 해 진짜. 그럼 떨어질 것 같아. 적격 적응을 다
음, 그러네.
나가서 이제 철저히 이번에 수능을 봤는데
갑자기 이거 먹으니까 치즈 어묵? 그런 것도 먹고 싶어요.
연락을 해봐. 아니 음식물 가면은 시흥 입구에
음,
국물 튀었다고?
연예인 뭐야?
나 방금 입 좀 큰 거 같았지?
연예변
나 한미 시작하면 연락하면서 나오고 객실 때 때 호프만
여기 리필. 어머. 나중에 말해줘, 몇 개 먹었는지.
혓바닥
일곱 시 내려갔지.
아, 뜨거워.
케어니 한
다시 간장을 판다.
아 오래 안
맛있어요. <laughs> 다 나갔대요. 근데 여기 국물이 진짜 맛있어. 어묵 국물.
빨간색으로
여기가 지금은 분식류만 하고 점심에는 밥 같은 거 있잖아요. 김치찌개 이런 것도 팔거든요. 근데 살짝 분식집이랑 김밥천국이랑 섞어놓은 느낌인데 살짝 집밥 같은 김밥천국 느낌이 뭔지 알아요?
우리는 휴가 못 가고 퍼센트만 해서 팔십 퍼센트 유지하는 거야.
휴가 비어 있잖아. 근데 훈련 한 번 갔다 오면
여기 사이다 안 팔던가?
한 번
어묵에 사이다인지.
앞으로 이렇게 시간은
우리는 원래 다 나와. 그 말차면 지금 우리 병력 있는데 생명 이제 병력 그러니까 삼월 그러니까 반을 남아있는데 반을 남아있는데
<laughs> 사와도 돼요? <laughs> 또 떡볶이 안 먹으면 섭섭할 수 있으니까.
음. 진짜 튀김 버무려 먹으면 진짜 맛있을 떡볶이 소스. 이리 와봐. 음. 음, thank you. 음. 이제 한 열 개 남은 것 같아요. 십칠 분 남았다.
칠 분 남았다고?
십칠 분 남았다고. 여기 새벽 네 시에 자자. 이렇게. 응. 이제 끝이다. 안 익었어. 입안에서 익히면 돼요. 그나마 이거? 아까 구입한 계란튀김을 언니가 뭔지 알아? 제 거니까 제가 이렇게 할게요, 여러분. 소스. 음.
옛날에 학교 다닐 때 많이 먹었는데.
음. 진짜. 또 계란이 다른 튀김에 비해서 배가 부르니까는 계란튀김 진짜 많이 먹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떡볶이에 같이 들어가 있는 계란이랑 또 계란튀김이랑은 또 다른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음, 어묵 진짜 오랜만에 먹으면 맛있다.
이거 완전 사장님.
나름이지.
네.
그래, 그러니까
어디서 나름입니다, 이군요.
표현이 생각이 안 나가지고.
아, 진짜요? 너무 부끄러웠어, 방금. 음료수 배불러. 두 개만 먹어줘. 어묵을 오십 개를 시켜가지고 언니가 지금 여덟 개를 가지고 갔어요. 이거 다 먹으면은 제가 사십두 개, 언니가 여덟 개. 이래서 오십 개. 제가 어묵 최고 기록이 작년 영상에서 아마 사십 개일 거예요. 어? 똑같네? 비슷하네. 계란을 판다. 살짝 카레 맛이. 가지야. 응. 도끼 끼세요. 근데 진짜 어묵국물이 여기 진짜 맛있다. 계란 한 개는 언니가 먹고 떡볶이 남은 거는 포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멸치스.
잘 먹습니다. 아이고, 배부르다.
이거 안 찍어도 돼?
뭐?
이거 꼬치.
제가 먹은 사십이 개와 언니 먹은 여덟 개? 여덟 개 맞아? 어, 여덟 개. 이렇게 해서 오십 개. 잘 먹고 갑니다. 처참한 흔적. 여기는 셀프로 치워줘야 되기 때문에 그 빨리 태우십시오. 태우십시오. 빨리 치우십시오. 어, 그거 다시 말씀해주세요, 사장님. <laughs> 유튜버보다는 실물이 낫다고 다시 한번 말씀해. 실물이 더 낫죠? 네. 저 사장님이 안 뚱뚱하다고 실제로. 어메, 내 카메라. 사장님께서 먹방 유튜브 엄청 많이 보신대요. 진짜 어지간한 유튜버분들 다 아시더라고요.